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이번에 국회의원 출마한 김영삼 대통령 아들 김현철입니다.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현철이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에,
많이 좀 탁한 것 같습니까? 예. 예.
김현철.
영삼 씨 아들인가 봐.
반갑습니다. 예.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제가 명함 하나 드릴게요.
저, 김현철입니다.
예.
예. 아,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유, 너무 닮았네. 많이 닮았네.
많이 닮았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렇습니까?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명함 하나 드릴게요.
예.
예.
아이고, 주무시는데.
어.
제,
김영삼 대통령 아들 김현철입니다.
영삼이 아들이라요.
김영삼 대통령 아들
대통령 아들이라요. 야.
예, 맞습니다.
명함 하나 드릴게요.
나이 많아 미안해. 산이 닮았네. 영 닮았다.
예?
닮았다, 예.
많이 닮았죠?
예.
닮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닮았다.
<laughs> 예.
아이고, 이런 데 그냥 찾아온다고 수고 많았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laughs>
뭐, 어차피 이번에 저도 이제 국회의원 출마를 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뭐 잘 아시다시피 이제 한나라당이 이제 새누리당으로 당명도 바꿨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가지고, 뭐, 당명은 바꿨습니다만 아직도 뭐 여전히 1번입니다. 예, 1번인데, 예, 예.
1번. 아, 1번.
저도 1번이죠.
그거 좋네.
근데 이제 이번에 1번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번호가 좋네. 번호가 좋네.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중에서 한 사람을 이제 공천을 받게 됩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요즘은 여론조사로 많이 합니다.
예, 여론조사.
여론조사로. 예, 여론조사로 해가지고 공천을 결정합니다.
예.
여론조사로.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여론조사가 많이 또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이 뭐 여론조사가 이거 오면은 귀찮다고 막 또 아버님을 대통령 만들어 주셨듯이 저를 이 지역에 국회의원을 만들어 주시면은 뭐 중앙에 올라가면 제가 힘이 조금 꽤 있습니다.
예. 사진 몇 개. 보자, 나 사진은 안 나오지. 야, 봐.
그래가지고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굉장히 좀 크게 한번 확실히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뭐 많이 좀 이게 성원해 주시면은 반드시 하여간 이번에는 뭐 제가 저 아버님이 국가를 위해서 하셨듯이 저는 이제 지역을 위해서 또 한번 확실하게 한번 하겠습니다.
그게 좀.
예, 예, 예.
나 사진은 안 나오지.
많이 좀 성원해 주십시오. 예, 제가 하여간 뭐 잘 하겠다는 의미에서 한번 또 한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저 거제만 달라지 그래.
예, 하여간 뭐 반드시 하여간 좀 거제를 확실히 바꿔보겠습니다.
우리도 노력을
예.
우리도 노력을 많이 하긴 게로.
우리 거제가 매너
예.
예, 감사합니다.
못노.
예, 예. 하여간 어쨌든 여론조사 전화하면 좀 잘 받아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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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잘 부탁하겠습니다. 예. 뭐 많이 뭐 얼굴만 닮은 게 아니라 일하는 것도 제가 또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예, 잘 부탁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가겠습니다. 그러면. 예, 예.
잘 들어갑시다.
예.
예.
그 아까 말씀하신 분은 저하고 많이 닮았습니까?
이 사람이 오늘 처음 나왔다.
예.
영 닮았다 아바야.
그렇습니까?
내나 나가 그랬다.
예.
모르는데 뭐 그게 그때.
그지 없네 홍이 할머니는 어서 선생님이 어찌 오는 거냐 엊그제 갔다
나 사진 안 나오는데 여기 앉아서.
아, 예.
왔는데 안 했나?
그렇게 생각하셨군요.
가만히 있다.
<laughs> 꼬부리 꼬부리 저거 하나 있다.
예. <laughs>
아버지는 큰데 얼굴
이또 컸다 본게 내나.
예.
얼굴은 많이 닮았.
응, 조그마하나 그리 생겼다.
예. 자, 그럼 가겠습니다.
야무지게 야무지게. 예.
예, 네, 예.
수고하세요. 성공.
우리 어르신들이 전화를 좀 잘 받으실 수 있도록 기계로 안 하고 사람이 전화를 합니다. 그래서 뭐 아주 천천히 차근차근하게 뭐 누구누구 나가 나왔으니까 누구를 지지하시느냐, 누구를 찍겠느냐 이제 이렇게 물을 겁니다. 예. 물으면은 뭐 1번 김현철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번에 이제 공천을 확실하게 받아가지고 이제 중앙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면은 아버님도 뭐 지금 건강하게 잘 계시고 중앙에는 뭐 중앙에 뭐 인맥이 제가 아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중요한 분들이. 그래서 제가 올라가면 힘있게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요 엄분이 현주십니까?
그렇습니다. <laughs> 예.
사진하고 하도 똑같아 설 같다고 이런 이야기 하려고 그래. 김영삼이 아들인 거지. 나는 나 고맙대.
예. 그럼 저 누군지 아셨습니까? <laughs>
제 이번에 사진하고 닮아서 나 이해하자고.
예. 그래서 하여간 이 나라도 대통령으로 또 아버님을 또 만들어 주셔가지고 국가적으로 큰 일을 또 하시게 해주셨는데 이 나라 또 이 저 지역에 우리 거제 지역에 또 국회의원으로 저를 좀 만들어 주셔가지고 하여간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크게 한번 좀 일을 할 수 있도록 확실하게 할 수 있도록 한번 좀 도와주십시오. 예, 한번 제가 한번 정말 확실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한번 큰 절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예.
이제 살림은 잘 살겠어.
예. 반드시 하여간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그거 하이소.
예. 잘 부탁합니다. 예. 예. 예.
크게 크게 좀 일을 좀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예. <laughs> 오늘 정말 반갑습니다. 예, 아이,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자, 그럼 또 이제 예, 또 다른 지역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많이 좀 성원 부탁합니다. 예, 예. 자, 가시죠. 아, 이거 거기입니까?
밥줄은 아니네.
안녕하세요. 예, 아이, 반갑습니다. 저 김현철입니다. 예, 오늘 뭐 행사 좀 나왔습니다. 예, 아무튼 많이 좀 성원 좀 부탁합니다. 예. 예, 계십니다. 이번에 하는 거는 온천 위에서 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예, 예, 기계가 아니라 사람이 이제 할 겁니다. 예, 사람이 합니다. 사람이 하니까 예, 그래서 그 이제 사람이 조사를 이제 하게 되면은 그거를 받으셔가지고 예, 무조건 1번 김현철만 딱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네가 다 하라는 의미에서 지금 저렇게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많이 좀 힘을 몰아주셔가지고 제가 중앙 올라가면은 힘있게 한번 하겠습니다.
다 잘한다 보니 갈게 다 잘한다 보니 못한다 보는 사람들아.
예, 이제는 저는 예,
그러고 싸움만 안 하면 되는데 국회의원이 되면 싸움을 하는 기라.
싸움 만만다 싸움이고.
예, 예, 맞습니다.
에이구 일본에서
돈에 그게 얻어가거라는지 먹는 것만 많이
그래서 돈에 나눠 뭐 서로 싸우면 그리고 말라도
예,
먹고 지랄하고.
내놓는 거.
예. 근데 뭐 싸움하는 사람들은 국회의원 300명 중에서 한 열대 명 정도가 싸웁니다. 근데 하도 텔레비에서 열대 명만 보여주니까 다 싸우는 것 같지만 290명 안 싸웁니다.
어.
예.
아이고 다 싸우더라 다
<laughs>
<laughs> 예,
싸워.
그래, 싸우지도 않고
만나 싸워.
예, 예.
다 지르기.
아이고
저는 하여간 일만 하겠습니다. 일만 하고 할 테니까.
응? 하면 돼. 잘잘 잘해.
예, 예,
오빠가 전에 요 거제도 사람이 돼서 일본 가 사는데 참 잘 살고 말이야.
예,
김영삼 대통령 우린 지역이라고 해서 참 많이 도와주고 일본에서 대통령 한다고 몇 번 내려오고 이랬다.
예.
참 많이 도와줬다.
그렇습니다. 하여간 어쨌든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래도 아버님을 대통령으로, 이 나라의 대통령으로 만들어 주셔가지고 우리 거제가 그래도
에이,
예, 예, 그 대통령이
뭐 정치적으로
대통령
낫더냐고.
이름이, 예, 뭐
근데 뭐
낫다고는 뭐
명성은,
안 도와줬다 하는 거는 이제
소용있어.
예.
우리가 그만큼 하는 말이고 이제는 어디 우리 관광을 가도 우리가 거제도서 났다 그런 거로 우리 거제도서 왔습니다 하니까 떳떳이 하시.
예. 예. 자랑스럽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이고 김영삼 대통령한테 쌌냐고 예 그런다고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제 떳떳이 하는 그것만 해도 우리 좋은 축복을 받았다고 보면 되고.
<laughs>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되는데 그제도서
하여간
예, 그래.
왔다고 껍데기 빠지갖고 동네에서 왔다고 자기를 소리 들은 게
지금 말씀 주신 거를 정말 제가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참 싫더라.
이번에 한번 확실하게 저를 올려주셔가지고 제가 책임 있게, 뭐 딴 사람은 몰라도 저는 뭐 책임 있게 못하면은 아버님 욕도 먹히고 저도 욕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이고 그렇게 해보시고 참 무슨 이상하게 일운면에서도 세 명이 지금 나가 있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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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운면에서 설대우하고 박종식이 그 장웅이가 그래가지고 일운면은 뭉치 잡는 소리를 막 하는 사람 천지 있고 그랬는데 이 문제다.
예, 예, 이런
<laughs>
근데 하여간 저 뭐 국회의원은 한 사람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 국회의원 하나밖에 안 되는데 힘 있는 사람을 해야지 하기는.
근데 제일 하여간 힘 있는 사람이 좀, 예, 돼야 될
그래야 또 아버님이 또 훈계 주가가면서 하기고 제일 그게야 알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예. 예.
어디서 해도 고향에서 왔다 보면 다 제일 반가운 거고 고향 사람이라고.
무엇을 잘 못하는 있으면 아버님이 또 가르쳐 주기고.
예, 예, 그래서 하여간 예산도 제가 많이 따갖고 오겠습니다.
아, 그게 맞습니다. 그 맞는 말씀이에요. 예. 예.
그래서 뭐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제일 뭐 그 열심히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지금은 거제도 내려왔습니까?
내려와 있습니다. 저기 고현에
한잔 했습니다.
아, 고현에 왔어요.
예, 거기 대동다수에 살고 있습니다.
내려앉는가 저번에 번영에 저거 회장부사 할 때도 내려왔어요.
아, 저기 왔던가 봐.
와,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뭐 지역마다 지금 뭐 촌마다 지금 뭐 다 엄청 다닙니다.
하이 마마 힘만 한번 해보다.
예.
근데 조선 사람들이 나와서 할 때는 참 잘하겠다 해놓고 해놔놓은 건 그게 아니라.
예.
아이고,
근데 뭐 김기춘 의원도 뭐 삼성까지 만들어 주셨지 않습니까? 근데 그 김기춘 의원이 또 해놓은 것도 있지만 뭐 못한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또 제가 또 예, 예,
다 잘하려고 하면 됩니까?
할아버지
그 중에
저도 해야죠.
됐어.
예,
할머니 됐어. 내 충성들의 아이가 우리 참 대한민국.
예, 예.
그런데 그
아, 이번에 약간 좀 잘해서 할 테니까 여론조사에서 1번 김현철만 팍 찍어주십시오.
잘만 하이소 잘만 해.
예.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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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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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투어에 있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오늘 뭐 정말 확실한 오늘 투어를 했습니다. 예. 그 우리 저 이런 지역은 정말 제가 잊을 수 없는 우리 어르신들을 다 한꺼번에 다 만나고 참 오늘 하루를 보람되게, 예, 좀 보낸 것 같습니다.
새벽 투어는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뭐 새벽 투어는 정말 화끈하게 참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예, 오늘 뭐 대우, 삼성 그 우리 맨들을 만나느라고 참 오늘 분주하게 바쁘게 보낸 하루였습니다. 정말 오늘 화이팅!
화이팅 하십시오.
정말 좋은 날이었습니다. 예.